아, 날머리를 했거든요. 죽성리 왜성으로 걸음을 재촉할게요. 자, 봉대산 숲길 노선도. 자, 기장역에서 이 산을, 봉대산을 넘어오는데 사 점 삼 킬로미터, 두 시간 삼십 분 소요. 예. 기장분청 죽성. 이 산을 넘어왔습니다. 여기 나무를 했죠. 자, 좌측으로 이제 가면 되겠죠. 기장 해안로 좌측으로 갑니다. 막국수 해놨죠. 네. 우평 신조 막국수. 네. 여기를 이렇게 갑니다. 황성예터 상호 좋다. 저기 위에 왜성이 보이죠? 까치횟집이라. 저기가 봉대산이거든. 예, 저기서 이렇게 하산해서 도로를 건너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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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갑니다. 자, 미화 펜션 해놨죠. 여기서 좌측으로 좌측으로 올라갑니다. 자, 저기가 죽성리 왜성이 되겠죠. 제이와이 커피라. 아, 커피 좀 많습니다. 이야. 자, 기장 죽성리해송. 자, 저기 해송입니다. 일전에 갔다 왔죠. 저기 해송이고, 죽성리왜성. 자, 여기가 주차장이고요. 화장실도 구비되어 있고, 저기입니다. 봉대산, 남산 봉대에서 걸어왔죠. 이렇게 걸어왔어. 요렇게 표지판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올라갑니다. 여기 두 번째입니다. 자, 해송의 자태 보이세요. 멋집니다.
기장역에서 오 킬로미터 두 시간 오십 분. 뭐 막히있다 그러노? 왜 막히지? 뭐야, 왜 막히지? 아, 엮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이거. 왜 막아놨지? 자, 왜성의 흔적입니다. 전에 할 때는 안 이랬는데 왜 이렇지? 자, 왜성의 흔적입니다. 이 뭐, 뭐, 다시 발굴하는 기가, 이 하우스는 뭔데? 자, 기장 죽성리왜성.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이 년도인데 이건 이듬해 구십삼 년도에 일본 장수 구로다 나가마사가 조선과 명나라 연합 공격 방어하고 남해안 장기간 추둔하기 위해 가지고 세운 일본서 성이다 일어났습니다. 사유지가? 사유지네. 아, 이 사유지구나. 그래 일어났구나. 음, 안타깝다. 안타깝네요. 이게 사유로, 사유지로 돼가지고 출입을 막아놨네. 이게 방법 없다. 이거 못 온다, 그럼 이거 앞으로. 음, 아이, 안타까워라. 뭐나 앞으로. 참 멋진 곳에다가 이렇게 성을 만들었지요.
이곳에는 보존이 잘 됐죠. 원형 그대로다, 원형 그대로. 아래에 이렇게, 응? 기단처럼 이렇게 사고, 위에 또 이렇게, 응? 또 쌓고 이랬어요. 아, 안타까워라. 이 사유지가 되나니까, 에이, 참. 안 팔아먹은 게 없어, 안 팔아먹은 게 없어. 여기는 보존이 잘 됐네. 그나저나 뭐 보존 잘 되고 뭐시고 뭐 사유지로 돼가지고 뭐, 음, 앞으로 접근 못한다 이게. 아, 이 사유지라서 다 이 묘목 심어놓은 거라 이거. 진짜 올 수가 없으니까 나머지 한 바퀴 돌아보자. 아, 여기까지만 올라가 보자. 어떤 거. 자, 하우스 바깥까지 다 이게 죽성리 성인데 안타깝다 야. 아이고 안타까워라. 여기는 보존이 잘 됐는데 여기 중간에 길을 땄네. 이게 뭔데? 개, 개인기 시분대상. 아, 개인기 맞는가 봐. 근데 농업기술센터에서 지원하는 건데. 아, 안타까워라. 이 성터 자리를, 야, 이렇게 됐구나. 뭐 사유지니까 할 수 없다. 다 이 성터 자리인데 이거를 차수 만대에 본보기 삼아라도 남겨가지고, 응? 교육을 시키고 해야 되는데 이래 됐뿐노. 아유, 참.
이 뭐, 뭐, 곧 이 왜성이 다 사라지겠는데? 이게 다 왜성이잖아. 음. 뭐 길을 내면 이게 다 이거 뭐 훼손이 되는 거지 뭐. 다 훼손이 되는 거라. 죽성황이고 저기 황학대입니다. 황학대. 고산 윤순덕 선생이 유배해가지고 명칭을 했죠. 아래는 죽성초등학교입니다. 용두대도 신앙촌에 속해가지고 볼 수도 없고, 이제 죽성리 왜성도 응? 자, 못 보겠다 이래가지고 이 제법 규모가 작은 편은 크다고 제법. 저 우리나라 남해안 쪽에 왜성이 약 사십 개 정도 있었죠. 지금은 뭐 삼십 개 정도라 하는데, 그 중에 제일 큰 왜성이 진해 웅천 왜성입니다. 그거는 엄청납니다. 그것도 영상이 내 다 날라가 아파가지고 또 한번 더 가야 되겠다. 아, 안타깝다. 이 왜성이 이것도 제법 규모가 크다고. 아, 이제 훼손 다 된다 이거. 훼손 다 돼. 아, 안타까워라. 몇 년 전만 해도 저 위에 다 가고 이랬거든. 이제 뭐 하수도 지나고 해놓으니까 사유지로 마음대로 갈 수가 있나 이제. 아이고, 왜성이 다 이래 돼붙다. 엉망진창 돼붙다. 아이고. 육 킬로미터 세 시간 이십 분 경과. 사유지에서 밖으로 나가는데 사행이 <laughs> 문이 열리 있네. 이제 와봐야 소용없다. 이거 보도 못한다. 에.
안타깝게 됐네요. 아, 신앙촌 가소유구나. 야, 신앙촌에서 소유 안 한 게 없네. 아, 이제 한번 여기 못 본다, 이제. 이제 못 봐요. 신앙촌 소유 같으면 못 본다니까 볼 수가 없어, 이제. 철조망 칠한 거는 기장에는 거의 신앙촌 소유입니다. 에이, 안타까워라. 소름요. 여기는 죽성리 공동묘지입니다. 자, 저기, 여기가 신앙촌 앞이거든요. 버스를 타야 되는데 어디서 서는지 모르겠네. 한번 찾아보고. 음, 소름요 도자기. 육 점 이 킬로미터 세 시간 이십삼 분 소요되었습니다. 기장역에서 어, 죽성사거리를 해가지고 어, 어, 기장문화원, 그리고 봉대산, 어, 봉대산 남산 봉수대 거쳐가지고 여기 죽성리 왜성까지, 네? 이렇게 걸어 나왔습니다. 이렇게. 자, 오늘 요정도 하겠습니다. 아, 안타깝습니다. 그나저나 이게 기장 그 신앙쪽 소유가 돼가지고 앞으로는 못 보겠다. 이렇게 길에 가다가 저거 보는 수밖에 없다. 아, 예, 마칠게요.